표현력을 함께 발견해가는 과정을 직접 경험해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제 음악적 교직관은 학생 각자의 창의성과 자아 표현을 길러주는 데 중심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이론이나 틀에 갇힌 내용들을 가르치기보다는 자신만의 음악적 소양을 발견하고 음악적 창의력을 길러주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꺼요?
저는 충청남도 계룡시에 위치한 계룡고등학교에서 실습을 하게 되었는데요. 고등학교 1, 2학년을 수업을 맡았고 3학년은 이제 수능 준비하고 하느라 음악 수업을 안 듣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질적인 수업 진행과 학생들과 매일매일 상담하면서 깊은 상호작용을 통해서 교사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안인데요. 조금 소개해보자면은 그 학교에서 작성했던 세안을 그대로 들고 와봤습니다. 연구 수업을 1학년 1반에서 진행했고 단원 내용 살펴보기 앞에 적어뒀는데요. 단원명, 개관, 목표, 지도 계획, 성취 기준, 음악 요소 및 개념 체계, 유의점, 그리고 수업 개요 작성해 봤습니다. 수업 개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대중음악의 기초이론 이해하고 제제곡 악보를 분석함으로써 음악적 사고력과 표현력을 신장하는 데 목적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대중음악의 정의, 장르, 송폼의 개념, 주요 악상기호 및 보컬 테크닉에 대한 이론을 학습지를 활용하여 체계적으로 익히도록 지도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론을 좀 재미있게 구성하기 위해서 알쓸 신작이라는 타이틀을 붙여서 이론을 하나로 묶어서 수업을 진행했고요. 그래서 음악과 관련된 흥미로운 지식 탐구하고 실생활과 연결해서 음악 개념에 대한 이해를 심화시키도록 했습니다. 제제곡은 로이킴의 내게 사랑이 뭐냐고 물어본다면 이라는 곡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교수학습 계획은 이해중심 교수학습 모형이랑 탐구중심 교수학습 모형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평가 방법 및 도구로는 1차시랑 2차시로 나눠서 진행했는데 1차시에는 수행평가 30, 교사평가 50, 2차시는 동료평가 10, 자기평가 10 해서 총 100%로 맞춰서 진행했고요. 수행평가는 학습활동지를 작성하는 걸로 평가를 했고 교사평가는 수업 참여도, 수업 준비, 준비물 준비한 거, 그리고 수업 태도로 평가했습니다. 동료평가지는 이렇게 4개 항목으로 평가하도록 했고 자기평가는 이렇게 진행했습니다.
이건 지도안인데 목표로는 대중음악 이론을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로 송품의 개념과 구성 요소를 알고 제제곡 악보를 분석할 수 있다. 두 가지 목표를 설정했습니다. 동기유발로는 이게 1학년 수업인데 2학년 수업 첫날에 들어갔을 때 학급 음악회라는 걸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때는 국악이나 아니면 음악, 서양음악사 이런 거 위주로 수업을 했던 것 같은데 음악 시간에 요즘은 대중음악을 위주로 수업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중음악으로 학생들끼리 각자 파트 정해서 보컬을 할 건지 아니면 기타를 할 건지 드럼을 칠 건지 정해서 밴드 형식으로 그렇게 수업을 진행해서 수행평가도 그걸로 보고, 그래서 그게 좀 기억에 남아서 그걸로 동기 유발을 했습니다. 학습 목표 제시했고, 그리고 알쓸신잡이라는 활동으로 9가지 준비해서 대중음악의 정의와 장르, 종류, 대중가요 시간이 3분인 이유, 옥타브 단어 유래 등등으로 했고, 활동 두 번째로 제제곡 감상하면서 악보 분석하기를 했는데요. 아까 배웠던 악상기호 그리고 송품을 기준으로 악보 분석하도록 지도했습니다. 그리고 학습 정리할 때 퀴즈 프로그램 통해서 오늘 배운 내용 상기시키도록 지도했고, 좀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서정의 상품도 지급했습니다. 차시 앱으로는 다음 시간에는 이 사람을 찾아라랑 여름음악이라는 활동을 통해서 대중음악 이론을 한 번 더 짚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안내했습니다. 요건 아까 알쓸신잡의 학습지고, 요건 수업을 들으면서 작성을 하는 학습지입니다. 하고 악보 밑에 첨부했습니다. 요거는 수업할 때 사용했던 PPT인데요. 요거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동기유발했고, 학습 목표 소개하고, 알쓸신잡 타이틀 소개했고, 대중음악의 정의, 그리고 재생시간이 3분 내외인 이유는 레코드판의 영향이고요. 옥타브 유래, 마이크 종류 두 가지, 사용법. 요거는 제가 2학년 학급음악회 참관하면서 학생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기도 했고, 요 1학년 친구들도 2학년 때 학급음악회 똑같이 진행한다고 들어서 참고할 겸 수업으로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손품, 악상기호, 악상기호 설명하면서 계속 질문하면서.